I just called to say hello, hello.
짜잔! 그 다음 제품은 dossier의 비건 향수 제품이에요. 이렇게 뭐 써있냐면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향수를 굉장히 가성비 좋은 가격에 만날 수 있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이번에 3개월 브랜드 홍보대사를 하게 되면서 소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첫 번째 향입니다. 제품의 아이크림인데요. 여기는 이제 동물 실험을 안 하고 팁이 약간 마사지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짜서 이렇게. Glossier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이걸 한 얼마 안 썼는데 이게 좀 망가졌어요. 크러쉬라는 컬러고 이거는 그냥 립밤처럼 제 생각에는 베네피트 제품이랑 되게 비슷한 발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발라볼게요. 그냥 립에 이렇게 바르면 립 자체랑 색이 어우러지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그냥 내 립스틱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메리트의 핑크 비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입술의 볼륨이 굉장히 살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렇게 layered해서 쓰면 좀 더 덜 glossy하면서 볼륨을 그래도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이 핑크 비트 컬러가 약간 Asian 노란 톤이랑 잘 맞더라고요. 제가 그런 톤이라서 그런지. 해보겠습니다. 제가 산 거는 롱샴 네트백을 산.
열어볼게요. 제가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네트백입니다.
따라! 아, 예뻐! 이번에 여행 갈 때 이렇게 딱 들고 가면 너무 예쁘겠죠? 사서 여기에는 이렇게 똑딱이가 있고요. 지금 제가 이거 한 번에 2개 주문해서 바로 품절되더라고요. 그래서 하하. 똑딱이 있고, 사실 제가 블랙도 주문했는데 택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랑 이제 콜라보한 제품이고 이런 귀여운 택이 있어요. 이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렇게 똑딱함, 이게 약간 흰색이 훨씬 예쁘고 이거 조금 엄한 같아서 이건 리턴을 할 것 같고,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제일 이거는 진짜 여행 갈 때
텔라 생일이라 이렇게 입고 새로 산 롱샴을 들고 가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스카프를 넣어서 매치했어요. 이렇게 둘 수 있고 이렇게도 둘 수 있어요. 안녕.
Happy birthday, Vlog! 셀라씨. 김셀럽 아니에요? 김셀럽? 생일 파티 하러 가시나봐요. 엄청 예쁘시네요. 안녕하세요. 김셀럽입니다. 저 오늘 8번째 생일이에요. Happy birthday! 아, 예뻐. 카메라 각도를 아시네. 너무 예뻐요. 스텔라의 생일 파티.
텔라. Stella, you want a purple cup? Stella 씨. This is her favorite. <laughs> You want a backpack? 텔라 이거 귀엽지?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아, 예뻐. 예쁘다. 이거랑 스텔라가 좋아하는 거, 그다음에 미니 감자튀김, 스텔라 선물. 빠바. 스텔라 생일 축하해. 생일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warmth of the sun on my skin when clouds look gray. You're like the joy of a trip that is coming to a place with ocean view. You're like an old familiar friend when all is new.
You like the sound of the raindrops drumming on a first summer day. You like the scent.
오늘은 동네에 텔라랑 공원을 갈 거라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가방에는 텔라 물이 있고요. 그럼 스텔라랑 다녀올게요. Day 1. 우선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스텔라랑 한 1시간 정도 걷고 있어요. 스텔라! 어디 가요? 스텔라 씨? 예쁘고 난리? 스텔라 씨 예뻐! 갈까 이제 집에? 야.
기본도 안 쓰니까 안 떠나.
아, 좀 올릴 수 없어가지고.
I just called to say hello, hello. Such a wonderful night for a walk in the park by moonlight, moonlight. And I just wanna say, you know, the time is right. Don't you think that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I know the time is right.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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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We can take it very slow.
Very slow.
We'll be counting the stars that dot the dark of a night sky.
A night sky.
Sipping red wine on the shore. The time is right, don't you feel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he time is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Tonight, oh, oh, tonight.